네, 안녕하세요. on mountain의 한지설입니다. 오늘 제가 온 곳은 백대명산 명산 플러스죠. 그 경기도 가평의 주금산입니다. 이 주금산은 가평에 있고, 산세가 이렇게 비단 같다 그래서 비단산이라고도 불려지는 산이에요. 올라가면은 이제 계주산이나 축령산, 서리산 이런 조망이 나오고요. 여기는 지금 불기고개라고 해서 주금산의 아주 최단거리입니다. 보통 이제 베어스타운 쪽에서도 올라가는데 저도 그렇게 다녔었고, 이쪽 길도 예전에 왔었는데 사실 <laughs> 기억은 나지 않아요. 분명히 정상석 사진도 있고 여기 사진도 남아 있는데 기억이 정확하게는 나질 않습니다. 그래서 가면서 저도 새로운 마음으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 보시죠, 같이. 네, 앞에 보이는 데가 이제 그 불기고개 정상이고, 불기고개 앞에는 저렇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여덟, 아홉 대 정도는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휴게소 같은 것도 있고, 그 건너편에 이제 철조망 통과해서 오면은 이렇게 바로 된비알이 나옵니다. 초반에만 조금 이렇게 경사가 심하고, 대체적으로는 코스가 어렵지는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올라가면서 설명드릴게요. 네, 잠깐 이제 올라오면은 이렇게 능선 구간이 만나지고요. 가평답게 이렇게 잣나무가 아주 빽빽하게 들어서 있네요. 피톤치드 엄청 느끼고 가야겠네요. 길 좋아요. 지금 뭐 전반적으로 이렇게 아직 초반이지만 뭐 가면서 계속 이렇게 봄을 알리는 이 생강나무죠. 이 생강나무 노랗게 이렇게 피어나네요. 이제 결국 이렇게 겨울을 또 이겨내고 새손이 이렇게 돋네요. 봄 산행은 뭐 이런 재미 아닐까요? 아주 만개했을 때도 좋지만 이렇게 탁 피기 시작할 때, 이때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벌레도 아직 많지는 않고. 네, 지금 출발한 지 한 25분 됐습니다. 그러니까 10분은 조금 경사진들 많이 올라와야 돼요. 그 다음부터는 좀 평지에 가까운 가벼운 길을 한 15분 정도 오면은 이렇게 이정표 만나거든요. 여기 지금 불기고개 한 1km 100 왔네요. 그 다음에 정상은 1.53km 남았어요. 뭐 현재까지 처음에 아주 심한 오르막 한 10분, 그거 빼고는 계속 이런 길이에요. 그러니까 편하게 좀 갈 수 있죠. 자, 한 5분만 올라오면 방금 보여드린 그 언덕 이정표가 다시 나오고, 이 주금산 정상 1.1km, 그리고 이렇게 벤치가 나오네요. 이게 올라와서 힘드신 분들은 여기 따뜻해요. 여기서 좀 쉬었다가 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 여기 잠깐 내려갔다가 다시 저 언덕 올라가서 독바위 지나서 이제 정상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독바위 올라가는 구간만 오르막 가고 끝일 것 같은데요. 자, 올라가 볼게요. 천천히. 네, 독바위 올라가는 이 언덕이 꽤 기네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호흡 조절하면서 천천히 가고 있어요, 저도. 자, 이제 다 올라왔습니다. 보니까, 아까 봤던 이 암릉, 요 암봉은 독바위가 아니었네요. <laughs> 보니까, 여기 지금 수동고개, 불기고개가 수동고개랑 같은 데거든요. 그래서 수동고개라고도 하고 불기고개라고도 하니까 한 2km 올라왔고, 정상까지는 이쪽으로 500m. 아, 기억이 나네요, 이제. 500m고, 현재까지 딱 1시간 걸렸습니다. 1시간. 1시간 걸렸고, 독바위는 지금 보니까 이쪽 왼쪽이에요. 그 현위치인데, 어쨌든 직진은 이쪽으로 계속 가면 500m 밖에 안 남았는데, 이쪽으로, 비금리 쪽, 이쪽이 아마 독바위가 저거일 거예요. 한번 갔다가 보고, 정상 갔다가 한번 독바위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마 저쪽에서 제가 올라왔을 겁니다. 그래갖고, 독바위가 있는 거라고 착각을 한 것 같아요. 아, 이거 지금 조망이 끝내주네요. 지금 하늘색이랑 이거 완전, 이쪽이 충령서리산이죠. 충령서리. 계주산이 이제 이쪽, 이 암봉 뒤쪽이 계주산이겠죠. 자, 저기 올라갈 수 있어요. 암봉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여기 보면은 500m 정상이고, 이제 이쪽으로가 독바위인데 100m인데 저 뒤에 저기 보이는 것 같거든요. 저기거든요. 여기는 등산은 없지만 올라갈 수 있게 돼 있어요. 사람들이 많이들 올라가서 이미 자, 이렇게. 야, 끝내주네요. 저기가 정상이겠죠? 저 뒤편이. 정상은 조망이 없어요. 흉령설이고, 이쪽이 이제 계주산 쪽이니까, 이쪽이 이제, 저게 독바위겠네. 저기 보이시죠? 저게. 여기 정자 있고 헬기장 있고. 아, 뭐 산세가 비단 같다. 좋아요. 하여튼. 네, 다 왔습니다. 정상에 도착을 했고요. 보자. 이렇게 주금산 정상석. 아, 정상석이 볼 때마다 대리석으로 해놔갖고 뭔가 좀 인위적인 느낌? 이렇게 두 개가 있죠, 여기도. 이렇게. 베어스타운 코스. 그리고 지금 도착한 시간은 촬영도 하고 아까 그 암봉에서 사진도 찍고 한참 쉬었고, 좀 한참은 아니죠. 몇 분, 한 5분 이상 지체했는데 1시간 15분, 한 1시간 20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계주산 써있네요. 계주산 가는 길. 네, 여기서 잠깐 커피 한 잔 마시고 조금 쉬었다가 독바위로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정상에서 벤치 좀 있어갖고 거기서 이제 차 한 잔 마시고 가지고 온 유부초밥 도시락 싸온 거 좀 먹고 독바위 쪽으로 가고 있어요. 뭐 정상에서 아까 그 암봉에서 정상 오는 그 길이 워낙 뭐 그냥 봉우리 조그만 것만 하나 넘으면 바로 정상이라서 500m라고 느껴지지 않습니다. 아까 그 암봉에서 또 잠깐만 가면 독바위니까 거기 들렸다가 한번 거기서 영상을 또 켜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 이제 그 삼거리에 다시 왔습니다. 이쪽으로 내려가면 아까 그 불기고개, 수동고개, 그리고 이 암봉, 정상 방면, 독바위를 한번 보러 가볼까요? 여기에 산악회 리본 있거든요. 많이 오신다는 소리인데 여기 한번 가볼게요. 이쪽으로. 오케이, 여기 있네요. 와, 진짜 제가 여기 사진이 있거든요. 근데 기억이 진짜 안 난다. 아짜, 여기 사다리 올라가 봐야겠다. 이거 끄고. 네, 올라왔거든요. 사다리를 잘 해놨네. 원래 로프로 올라왔던 것 같은데 여기네요. 독바위 정상. 네, 이제 그 독바위에서 한참 동안 저는 좀 시간을 보냈습니다. 저는 산에 와서 이제 지도 보면서 이 주변의 산세를 보고 어떤 산이, 여기 보이는 산이 어떤 산인지 또는 이 봉우리가 어떤 봉우리인지 지도 보면서 이렇게 찾아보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한참 동안 그거 보면서 지금 시간을 보냈고, 날씨도 오늘 굉장히 따뜻하고, 하지만 이제 당연히 바람막이나 이런 보온 장비는 갖고 와야 됩니다. 또 높은 산을 갈 때는 이제 얇은 패딩이라도 갖고 와야 되겠죠. 근데 어쨌든 배낭에 담겨 있지만 어쨌든 날씨 굉장히 따뜻하고 이렇게 햇볕에서 커피 한 잔 먹기 되게 좋아요. 제가 주금산을 생각을 해보니까 왜 기억이 안 남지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분명히 사진은 다 있고 왔던 기억도 있는데 특별히 어디가 좋았는지란 기억이 별로 없었어요, 사실. 그래서 좀 되짚어 봤더니 겨울에 왔었고, 제가 온 지금 불기고개에서는 사실 처음인 것 같아요. 제가 왔던 거는 이 비금계곡에서 올라왔던 것 같거든요. 집에 가서 사진을 다시 뒤져봐야겠지만, 그래서 이제 오는 내내 조망도 없이 이렇게 올라와서 그랬다. 독바위 여기 와서야 이제 조망이 터지니까. 하지만 이제 불기고개에서 올라오는 동안 그렇게 힘들지 않게, 물론 이제 up down은 있지만 갈만한 정도의 막 아주 초보자 코스는 아닙니다. 왜냐면 경사도가 좀 있는 곳도 여러 군데 있어갖고, 하지만 뭐 어느 정도 등산을 하셨던 분이라면은 되게 좀 편안하게 올라올 수 있는 정도의 거리고, 2.5km인데 1시간 20분, 1시간 반 이내기 때문에 시간 계산해 보시면은 뭐 대충 나오죠. 2km가 좀 넘는 속도로 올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 않게 올 수 있고요. 올라와서는 주변 산군이 아주 아주 잘 보입니다. 그래서 올만하다. 또 가깝고 점심시간 지나서도 좀 오기 좀 괜찮은 산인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원점 회귀를 할 거니까 인사를 드리고, 여러분들 구독 버튼 뭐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저는 또 이제 봄이니까 또 봄에 맞는 산행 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산행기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